자, 그럼 제가야산 독서당부터 시작합시다. 요거는 여러분 미리 읽어주기 전에 최치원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왜 이랬는지를 보면 우리가 이 시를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거든. 최치원이라는 사람이 육두품 출신이라고 해서 이렇게 귀족, 그러니까 양반은 양반인데 좀 대접받지 못하는 조금 그런 양반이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능력이 출중한데도 불구하고 관직에 등용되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그지? 그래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관직에 등용되지 않는다면 그냥 산속에 묻혀서 지내야 되겠다. 요런 마음으로 지금 이 시를 썼다고 하는데 한번 읽어볼게, 얘들아. 그 뒤에 한번 읽어보면 몇 페이지지? 38페이지를 한번 펴봐. 자, 한번 먼저 밑에 있는 해석을 읽어볼게. 그 위에는 한자는 안 읽어도 되고 갑니다. 첩첩 사이 돌 사이로 미친 듯 내뿜어 겹겹봉오리를 울리니 거기 옆에다가 찍 꺼놓고 누가라고 써봐. 누가, 누가 이렇게 쓰고 물이. 자, 요렇게 써놔야 이해가 돼. 자, 그러면 첩첩한 돌 사이로 미친 듯 내뿜어 겹겹봉오리를 울리는 게 누구라고? 물이라고. 그렇지. 이렇게 써놓으면 돼. 누가 이렇게 써놓고 물이 이렇게 쓰면 돼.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산이 이렇게 첩첩산중인데 여기에서 물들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바깥에서 나는 소리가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라고 하는 게 바로 무슨 감을 나타내는 거냐면 단절의 매개체야. 써봐. 단절의 매개체. 그럼 단절의 매개체라는 건 얘들아 세상하고 자연하고 서로 뭐 한다는 거야? 단절시켜준다는 거지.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절하면 긍정으로 해석해, 부정으로 해석해? 부정으로 해석하잖아. 근데 이건 긍정이에요. 요게 중요한 거야. 여기서 단절은 긍정적 단절이야. 왜냐하면 시적 화자는 지금 속세하고 단절하고 싶은 거야? 단절 안 하고 싶은 거야? 단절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 왜냐하면 속세에서 나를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바엔 자연에 묻혀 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속세랑 단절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여기서는 긍정적 이미지의 단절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계속 가볼게. 그 다음 사람 말소리 지척에서도 분간하기 어렵네. 사람 말소리도 세모 치는 거야. 그럼 이 사람 말소리가 바로 얘들아 어디의 소리일까? 속세. 그렇지. 거기다 속세라고 쓰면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속세의 소리를 단절하고 싶어서 물이 미친 듯이 흐르고 있다 이 얘기인가 봐. 계속 항상 시비하는 소리, 시비하는 소리 세모 친 다음에 사람 말소리도 세모 쳤었죠. 같이 연결시켜 놓읍시다. 결과적으로 속세의 소리가 귀에 들릴까 두려워서 흐르는 뭐로? 물로 산을 둘러싸게 했네. 이렇게 되어 있죠. 물에다 동그라미 빵 쳐놓고. 자, 그럼 결과적으로 속세를 나타내는 시어 두 가지 말해봅시다. 말소리하고 사람 말소리하고 시비하는 소리죠. 근데 이런 시비하는 소리나 사람 말소리를 단절시키는 게 뭐라고요? 물이죠. 그럼 이 물은 여러분 무슨 적 단절이다? 긍정적 단절이다. 이해되죠? 여러분 긍정적 단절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자연물의 주관적 변형이라는 말 보이세요? 그거 한번 읽어볼게. 속세의 소리를 막기 위해 흐르는 물로 둘러싸였다고 표현했는데 시적 화자가 자연을 자신의 소망대로 뭐했다? 변화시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진짜로 물이 이렇게 속세와 단절하려고 흘렀겠니? 아니지. 원래 흐르고 있었던 거지. 근데 원래 흐르고 있었는데 자기 마음대로 뭐 했다는 거야? 이렇게 단절시키려고 물이 흘렀다고 바꾼 거지. 이해돼? 그러면 이건 지 맘대로 바꿨다. 요걸 좀 유식한 말로 뭐라 그래? 오른쪽에 써 있는 것처럼 주관적 변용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이해됩니까, 여러분? 요 주관적 변형이란 말 참 많이 나와. 알겠지? 요런 말이 나왔을 때는 원래 자연현상인데 이걸 시적 화자가 마음대로 변형시켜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세요? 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여러분? 네, 그거 하나 보시면 되고요. 뭐 나머지는 뭐 크게 중요한 거 없고요. 그 다음 뒷장 넘겨볼까요? 자, 그리고 나서 거기에 보니까 흐르는 물의 역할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흐르는 물의 역할은 뭡니까? 사람과 말소리가 시비하는 소리를 막아주는 게 바로 뭐다? 흐르는 물의 역할이죠. 맞죠, 여러분? 그래서 그 밑에 표현상의 특징에 보면 흐르는 물은 무슨 소리? 자연의 소리고, 시비하는 소리는 무슨 소리다? 속세의 소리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이렇게 서로 뭘 이룬다? 대조를 이룬다. 됐죠, 여러분? 요거 하나 꼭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알겠죠?